오늘의 신앙 방송 시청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아, 이번 오월 한 달 동안 우리는 예수 그분을 알자라고 하는 총주제에 네 가지 영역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주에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 첫 번째 주에는 예수를 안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어, 지난주에는 물과 성령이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절에 표상되어 있는 예수님의 구속의 경륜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말씀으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예, 오늘 말씀을 직접 들어가기 전에 이 표상이라고 하는 부분이 세 가지 유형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걸 잠깐 소개를 드릴까요? 예, 첫 번째로는 사건 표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첫날 했던 창조 사건 속에 재창조의 사건이 표상되어 있죠. 또 출애굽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 출애굽 사건이 결국은 아, 이 땅에서부터 하늘 가나안까지 가는 그 역사가 잘 고스란히 표상되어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유형은 제도 표상이 있습니다. 성경에 많은 제도들이 나오죠. 그 대표적으로 뭐 안식일 제도, 성서 제도, 가정 제도 이런 제도 속에 또 하나님께서 표상을 넣으셔서 에, 앞으로 이루어질 주의 구속의 놀라운 그 역사들을 잘 표현해 놓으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세 번째로는 인물 표상인데 어, 성경에 많이 나오는 많은 노독들, 예, 믿음의 조상들의 일반적 그들의 삶 속에 예수님의 생애가 표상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아담의 생애라든지 이삭의 생애라든지 요셉의 생애라든지 이러한 어, 개개인의 삶을 살았지만은 주님께서 그들의 삶 속에 당신의 이야기를 해 놓으신 것이죠. 오늘 이 세 가지 표상 유형 중에서 두 번째 제도 표상을 우리가 좀 공부하려고 합니다. 그 제도 표상은 예, 안식일 제도에 관한 표상을 좀 말씀 잠깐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죠. 창세기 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주목하여 보아야 될 성경절은 일 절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 말씀이고요. 두 번째 이어서 좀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성경절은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라고 하는 것. 이걸 두 가지를 한번 연결을 좀 먼저 생각해 보죠. 예, 엿새 동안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일곱째 날이 이를 때 그 창조가 완성됐다 하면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선언을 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 날 바로 일곱째 날이 되었을 때는 예, 하나님께서 쉬셨다, 편안하게 쉬었다 해서 안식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예, 원어로는 사바톤, 예, 영어로는 사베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곱째 날에 쉬었다. 그 말은 뭡니까? 아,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도록 하고 기념하도록 하기 위하여 그날 쉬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안식일, 다시 말해 일곱째 날은 아, 창조의 기념일로 주님께서 제정하셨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이 첫 창조의 완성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중요한 표상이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표상이 들어있을까요? 다음 성경절을 보시면은 아시게 될 겁니다. 이번엔 신약으로 넘어가죠. 신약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한 그 완성은 무슨 완성입니까? 뭐가 다 이루어졌다는 겁니까? 예, 우리의 죄를 다 끝내주었다. 갚아주었다. 예, it is finished. 끝내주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목하여 볼 것은 그 삼십일 절에 그날 바로 그 안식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 이루신 다음에 역시 그 다음날 쉬시면서 그 구원의 완성을 기념하고 기억하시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아까 창세기에서 창조 완성 다 이루었다 하고 그 다음날 안식일 날 쉬면서 그걸 기념했죠. 그것이 뭐에 대한 표상이라고요? 예, 재창조에 대한 표상인 것입니다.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라고 하는 예, 두 번째 날에 말씀하셨던 것도, 말씀드렸던 것도 여러분 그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창조의 과정에서 재창조가 예, 표상된 것처럼 다 이루었다고 하는 그, 예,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안식일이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구원을 완성한 그 예, 중요한 사건을, 중요한 하나님의 의를 기억하고 기념하도록 안식일 제도가 그것을 표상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어, 사실 안식일은 창조의 기념일이기도 하는 동시에 안식일은 구원의 기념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한 눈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 정말 안식일 속에는 그 중요한 명제인 창조와 구원의 그 기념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 물론입니다. 분명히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확실하게 우리에게 인식시켜 주기 위해서 특별히 한 일 점 일 획도 변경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십계명 속에, 하나님의 율법 속에 이 부분을 분명히 표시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십계명이 두 군데 나옵니다. 하나는 창세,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죠. 또 하나는 신명기에 나옵니다. 자, 그러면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십계명과 신명기 오 장에 나오는 십계명이 다르겠습니까? 틀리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친수로 기록하신 그 계명이 다를 리가 없죠. 일맥상통하겠죠. 예, 대동소이하겠죠. 아니, 정확하겠죠. 그런데 놀랍게도요, 이 두 십계명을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방송에서 끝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께 성경을 찾아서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에, 지금 다른 부분 하나만, 한 계명만 여기 제시할 것이지만은 비교해 보면 첫 번째서부터 열 번째 계명이 아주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딱 예, 틀린 곳이 한 곳이 나옵니다. 다른 곳이 한 곳이 나옵니다. 출애굽기에 있는 예, 그 계명 중에서 네 번째 계명인 안식일 계명의 그 차이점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한번 우리가 이 계명을 잠깐 보죠. 네 번째 계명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명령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입니다. 자, 그 다음에 방법에 대해서 나와요. 어떻게 지켜야 될 거냐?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라. 제칠 일은 일곱째 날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도 또 네 아들, 네 딸, 남종, 여종, 육축, 문 안에 유하는 객까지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요게 예, 안식일을 지키는 방법이죠. 그러면 세 번째 영역에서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가 나오고 있어요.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제칠 일에 쉬었기 때문이다. 나와 있죠. 그래서 아, 안식일을 쉬면서 지켜야 될 이유가 바로 뭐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모든 것을 만든 창조에다가 그 이유를 두었구나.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 창조의 기념일이라고 한 사실을 출애굽기에 나오는 십계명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신명기 오 장에 나오는 십계명 중에서 안식일 계명을 한번 살펴보십시다. 신명기 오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네게 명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그거 똑같죠? 예, 물론 표현이 약간 다르지만은 내용이 똑같습니다. 명령입니다. 자, 두 번째 부분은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나오는 겁니다. 엿새 동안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제칠 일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네 아들, 네 딸, 남종, 여종, 소, 나귀, 육축, 문 안에 유하는 객, 손님까지도 아무 일도 하지 말고 예, 너같이 안식하라. 그렇게 얘기하셨죠. 어떻습니까? 방법까지 똑같죠? 자, 그러면 이번엔 세 번째로 뭐가 나와야 합니까? 그 이유가 나와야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달라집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아까 창조에다가 그 명분을 두셨어요. 근데 여기에는 뭐에다가 명분을 두셨는가? 십오 절을 한번 보시죠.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너를 거기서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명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완전히 다르죠. 출애굽기의 십계명 가운데 안식일 계명의 그 이유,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와 신명기에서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 이유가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는 창조에다 두고 있고 신명기에는 뭐에다 두고 있습니까? 네, 애굽 땅에서 너를 구원해 냈기 때문에 너를 예, 쉬게 한다. 안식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는 신명기에서는 구원의 명제에도 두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는 창조에다 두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안식일은 창조의 기념일인 동시에 무슨 기념일이라고요? 구원의 기념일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창조와 이 구원이라고 하는 이 두 명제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창조와 구원의 명제에다가 당신의 존재의 의미를 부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이사야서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시죠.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하늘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땅도 조성하시고 견고케 하시되 헛되이 창조치 아니하시고 사람으로 거하게 지은 자시니라. 그 말씀에 여호와께서 창조하신 그 말씀, 그 말씀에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분명하죠? 나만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 세상을 창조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같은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여기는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고 할 때 무슨 명제를 들었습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창조주, 구원주, 창조주가 될 때 진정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구원주가 될 때 진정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명제가 빠지면 하나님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중요한 사실을 리멤버, 기억하도록 하는 제도를 주셨는데 그게 안식일 제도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우리가 맞이할 때마다 쉬면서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유명한 종교 저술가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만약에 인류가 안식일을 태초부터 지켜왔다면 이 땅에는 한 명의 불신자나 한 명의 회의론자가 없었을 것이다. 저는 거기에 동의합니다. 안식일을 여러분 기억하게 되면 창조주와 구속주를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일곱째 날마다 매주 칠 일마다 그것을 상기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잃어버릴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창조와 구속이라고 하는 이 두 명제에다가 하나님이 너는 내 거라고 하는 고백을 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보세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누구 거라고요? 내 거라고요. 창조 구속입니다. 아, 이 창조와 이 구속의 두 명제는 하나님과 인간을 끊임없이 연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끊임없이 연결하는 하나님과의 우리의 사이에 있게 존재하게 된 제도가 바로 안식일 제도죠. 왜냐하면 창조의 기념일이고 구속의 기념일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안식일을 갖다가 뭐라고 그 기능을 표현하셨냐면 너와 나 사이에 함께 찍는 도장으로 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예, 누구의 안식일이요? 유대인의 안식일이 아니에요. 나의 안식일. 안식일은 언제든지 하나님에게 소유된 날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는 나와 너 사이에 대대의 표징이 되겠다. 그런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대대의 표징이라는 말, 이 표징이라는 말을 예, 그 원어적인 것으로 보면은 예, 도장이에요, 도장. 예, 우리 영어로는 사인이에요. 예, 중요한 문서에 여러분 사인하죠? 중요한 문서에 도장 찍죠? 예, 중국말로는 인입니다. 이 안식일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공동으로 찍을 도장으로 삼겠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뭐 에스겔서 이십 장 십이 절, 에스겔서 이십 장 이십 절에도 여전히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나 너 사이에 표징을 삼았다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안식일을 표징으로 삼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몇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시간 관계상 세 가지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안식일 속에는 소유의 개념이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창조의 기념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든 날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을 만들었으면 그 만들어진 것은 만든 분의 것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책을 지었다고 봅시다. 그럼 여러분이 책 지은 주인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안식일 속에는 소유의 개념이 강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에게 소유되었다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자동 기억하도록 만들기 때문에 도장이 되는 거예요. 쌍방간의 도장이 되는 것입니다. 떠리킬 수 없는 것이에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은 아까 그래서 읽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거룩의 개념이 이 안식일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구별시키다라는 것이죠. 평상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특별한 목적으로 특별히 구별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 속에는 거룩의 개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을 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거룩이라고 하는 의미가 이 안식일 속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날을 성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 거룩이라는 말을 에, 탈무드 히브리어로 보면은 라카데시라는 말로 사용되고 있는데, 이 라카데시는 약혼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약혼하기 전에 남녀는 서로 구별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애하는 기간 동안 다른 남자 만나도 되고 다른 여자 만나도 됩니다. 그러나 약혼으로 딱 들어가면은 서로 다른 남자 여자 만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간에 구별이 됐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러분, 이 안식일의 거룩이라고 하는 시간에 들어오게 되면 하나님과 우리가 사실은 약혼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혼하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의 언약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도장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매우 중요한 것이죠. 자, 이 안식일 속에 왜 도장으로 안식일을 삼아야 되는가? 세 번째로는 보편 불멸의 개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특수 부류의 사람하고 언약을 맺지 않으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사 그랬어요. 세상을. 어떤 한 교파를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한 민족을 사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기독교는 온 우주적 종교입니다. 이것은 세계 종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편성이 있어야 되죠. 여러분, 물질을 드리는 데는 여러분 차별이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드리는 것은 차별이 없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하나님께서 안식일로 제정하시면서 모든 인류에게 제공하신 것입니다. 마음만 있다면 여러분 누구나 이 시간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만약에 도장을 어떤 물질로 만들었다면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소유만, 소, 소수의 사람만 그것을 소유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안식일이 시간적 개념이기 때문에 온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 도장을 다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도장을 삼으신 것입니다. 불멸의 개념은 뭐냐? 여러분, 이 안식일은 인이요 도장인데 인감도장이에요. 하나님의 인감도장입니다. 인감도장에 여러분 흠집이 나거나 그 원형이 상실하면 기능이 떨어집니다. 기능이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안식일은 누구도 파멸시킬 수 없습니다. 창조 때 일곱째 날로 구별한 날이 매주마다 돌아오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맞이하는 일곱째 날 안식일은 그 원형으로 그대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멸성이 있습니다. 야, 그러고 보면은 안식일은 놀라운 기능들을 가지고 있죠. 예, 창조의 기념일, 구속의 기념일, 도장의 개념으로서 여러분, 이 옛날에 유명한 왕들의 옥새에 보면은 이 도장이 있는데 그 왕들이 가지고 있는 도장에는 세 가지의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 이름이 있어야 되고 직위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통치 영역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십계명 중에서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것은 유일하게 네 번째 계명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네 번째 계명인 안식일 계명을 보면은요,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에 보면 첫째, 여호와 안식일인즉 해서 여호와 이름이 나옵니다. 너의 하나님 해서 하나님은 직위가 나오죠. 그 다음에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 통치 영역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인감도장이 가지고 있는 영역이 모든 그러한 요소가 이 안식일 계명 속에 유일하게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십계명 가운데 가장 가운데 들어있는 이 안식일 계명이 도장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들이 사단이라고 하면은 무엇을 위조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할까요? 여러분, 옛날에 또 지금도 많은 사기범들이 있는데 이 토지 사기범들이 제일 먼저 어, 위조하는 게 뭡니까? 인감도장 위조합니다. 인감도장 위조해야 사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단도 이 하나님의 인감도장을 위조하려고 했고 위조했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네 번째 계명이 위조됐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다니엘서에 보면은 이 위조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분명히 예언하셨습니다. 다니엘 칠 장 이십오 절에 보면 그가 장차 말로 지극히 높으신 자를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힙니다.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적그리스도가 이 어느 땐가는 때와 법을 변경시킬 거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성경에 나오는 법은 뭘까요? 계명입니다. 계명 중에서 때, 타임에 관한 계명을 어길 거라는 것입니다. 변경시킬 거라는 것입니다. 없앨 것이 아니라 변개시킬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계명 중에서 지금 변경된 게 뭡니까? 분명히 네 번째 계명에 기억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예, 여러분 지금 주일이라고 하는 선데이 첫째 날이 예배일로 지켜지고 있지 않습니까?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예, 많은 궁금증들이 있게 될 텐데요. 이런 궁금증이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아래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연락하시면 친절하게 제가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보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이 이해남 씨가 쓴 중동세계사 사십사 쪽을 보니까 한편 그리스도교의 수락으로 말미암아 삼백이십일 년부터 황제는, 여기 콘스탄틴 황제죠. 콘스탄틴 황제는 일요일을 안식일로 할 것을 명하고 바꿨죠. 변경시켰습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누가 인준해 줬는지 아십니까? 그리스도 교회의 수락으로, 그 그리스도 교회가 바로 로만 캐토릭 교회인데 캐토릭 교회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만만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이 안식일이냐? 답, 토요일이 안식이다. 그럼 우리는 왜 토요일 대신 일요일을 지키는가? 보세요. 답에 카톨릭 교회가 라오디게아 종교회에서 그 존엄성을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옮겼기 때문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에 의해서 변경되었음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십팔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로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근데 어떻게 한 점도 한 획도 없어지지 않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계명이 여러분 한 날짜가 바뀌었습니까? 한 문장이 바뀌었습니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하는 이 준엄한 계명이 어떻게 주일을 지키는 그러한 것으로 바뀌었습니까? 이것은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분명히 적그리스도에 의해서 변경되었음을 우리에게 성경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 구 절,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어떻게 경배한다고요? 헛되이 경배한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여 주여 한다 해서 다 천국 가는 거 아니요. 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시편 사십 편 팔 절에 보면은 그 뜻이 하나님의 계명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다 연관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시간을 마치면서 이 황폐된 무너진 이 안식일 계명을 수보하는 자들이 마지막 나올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이 절에 무너질 것을 수보하는 자가 나올 것이라고 얘기하고 그 무너진 것이 뭔지를 십삼 절에 얘기하고 있는데, 만일 안식일을 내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 여기면 나와 있죠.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는 이 무너진 것을 수보해야 합니다. 우리의 사명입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을 들으시고 정말 이러한 사명감에 불타오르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만나고 깨닫는 위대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러분 아래 나가고 있는 이 자막에 전화번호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성경적으로 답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은혜로운 시간 되셨습니까? 바쁜 현대 도시 생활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자녀들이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며 살 수 있을까요? 각종 질병이 난무하는 이 시대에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또한 여러 가르침이 난무하는 이때에 가장 성서적인 진리는 무엇이며 나와 나의 자녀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참된 복음은 무엇일까요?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티비 방송은 성경 연구 코스인 말씀의 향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책자는 성경에서 꼭 이해해야 할 내용을 다섯 권으로 요약한 책입니다. 또한 예언서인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혼자서 연구하실 수 있도록 다니엘서 예언 연구와 요한계시록 예언 연구 책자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책자를 신청하실 분들은 아래의 전화번호 오육이 사공오 이팔공육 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